오늘 입대 세븐틴 호시, 신곡 테이크 어 샷 깜짝 공개. 오늘 입대하는 그룹 세븐틴, 세븐틴, 호시가 신곡을 깜짝 발표한다. 하이브 레이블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호시가 오늘 십육 일 저녁 여섯 시 각종 음악 사이트에서 신곡 테이크 어 샷, 테이크 어 샷을 발매한다고 이날 오전 밝혔다. 테이크 어 샷은 강렬한 분위기가 돋보이는 rage 장르 기반의 힙합 트랙이다. 다채로운 신스 사운드와 기타 연주가 어우러진 가운데 호시의 노련하면서도 파워풀한 랩이 더해졌다. 작사에 직접 참여한 호시는 끓어오르는 열정을 담아냈다. 이천십오 년 데뷔해 올해 십 주년을 맞은 그의 각오와 포부가 돋보인다. 거친 음향 효과, 날것의 에너지, swag 가득한 가사가 곡의 매력을 배가한다. 호시는 스페셜 유닛 부석순, 승관, 도겸, 호시의 두 번째 싱글 텔레파티, 텔러파티, 부터 호시 X 우지의 첫 번째 싱글 빔, 배암을 거쳐 세븐틴 정규 오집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를 선보여 열일하는 한 해를 보냈다. 칠월부터 팔월까지는 호시 X 우지 유닛으로 국내외 다섯 개 도시에서 팬 콘서트를 십일 회에 걸쳐 선보여 십만 명 이상의 관객을 만났다. 호시는 오늘 십육 일 육군 현역으로 입대한다. 별도의 공식 행사는 없다.